네, 안녕하세요. 중수투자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지금 오늘 약간 좀 그 특이한 그런 현상이 좀 발생을 했어요. 어, 오늘은 이제 파이브지를 비롯해서 이제 뭐 코로나 관련된 그런 종목들이 많이 상승을 했는데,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보이는 그런 순환매 장세라고 좀 보이거든요. 보통 어, 어떤 지수가 박스권에 있거나 아니면은 좀 상승 추세에 있는 가운데서 이제 어떤 하나의 섹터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어떤 그런 가격 부담 때문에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좀 조정을 받게 되는데, 그렇게 조정을 받을 때 그동안 조금 오르지 못했던 섹터가 오르는 것이 전형적인 순환매 장세입니다. 그래서 이런 순환매 장세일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영상을 좀 찍어 볼 거고요. 오늘은 좀 영상을 두 개를 좀 올릴 건데, 코로나가 이렇게 많이 퍼지고 있는데 파이브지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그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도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시장을 좀 전체적으로 보면은 코스닥에 거의 일 퍼센트 넘게 올라서 전반적인 시장은 이제 좋았는데, 그 중에서도 유난히 많이 오른 섹터가 파이브지 섹터가 굉장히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진시스템 같은 경우는 칠 퍼센트가 좀 올랐고, 유비쿼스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홀딩스도 팔 퍼센트 올랐고, 제가 이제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케이엠더블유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좀 올랐습니다. 어, 사실 최근에 시장의 주목을 굉장히 받았던 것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굉장히, 어, 시장 대비해서 강했죠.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단기간에 팔만 원에서 구만 육천 원까지 오르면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고, 특히 이제 삼성전자가 박스권을 뚫으면서, 어, 새로운 좀 신고가 영역으로 가는 것이 아니냐, 이제 그 메모리 반도체의 어떤 대세 상승 사이클을 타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좀 비중을 많이 옮기신 분도, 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전형적인 순환매 장세인데, 어떻게 그 투자 전략을 짜는지에 따라서 최악의 매매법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최상의 매매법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악의 매매법은 오를 때 이제 추격 매수를 하고 하락할 때 이제 공포감 때문에 파는 행동이 최악의 매매법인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어, 파이브지를 처음에 가지고 있다가 이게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니까 이런 저점에서 다 팔아버리는 거예요. 다 팔고 나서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어, 지금 이제 반도체가 오르네 하면서 이렇게 오를 때 추격 매수를 해서 이렇게 급등을 할 때 따라 매수를 하는 것이 최악의 매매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되면 완전히 엇박자죠. 이렇게 지금 지수가 좋은데 오히려 최근에 많이 올랐던 반도체 메모리 주들은 조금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그동안 많이 하락을 했었던 그런 파이브지 종목들은 약간 가격 메리트가 생기면서 좀 이제 그 주가 지수 대비해서 좀 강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그런 하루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차라리, 어, 이렇게 뭐 사고 파는 것이 탭이 완전히 꼬여버리게 되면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뿐만 아니라 계좌 수익률이 굉장히 크게 줄어들기 때문에 그냥 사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오히려 좀 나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의 파이브지라든가 그리고 반도체, 이차전지 그런 섹터들을 조금 구분을 해가지고 분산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순환매 장세일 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본업에 집중을 하는 것이 가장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경우는 그냥 중타 정도는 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제 최상의 매매법은 이렇게 항-, 상승할 때는 약간 부분 매도를 하고 하락할 때 오히려 가격 메리트가 조금 생겼을 때 매수를 하는 그런 조금 액티브한 전략을 쓰는 것이 어떤 수익률을 좀 극대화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는 하지만, 어, 문제는 이게 어디까지가 그 단기적인 고점일지 혹은 어디까지가 단기적인 저점일지 어, 백 퍼센트 아는 사람들은 확실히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좀 시장에 좀 대응이 장중에 원활히 되는 사람이거나 혹은 굉장히 나는 단기적인 그런 관점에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투자법을 해도 상관없지만, 뭐 저처럼 이게 언제 상승할지 언제 하락할지 이게 뭐 정확하게 자신이 없거나 혹은 장중에 대응하기가 조금 그렇게 쉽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이제 저처럼 그냥 좋은 종목과 섹터를 가지고 있고 종목이 하락했을 때 오히려 좀 비중을 늘리는 그런 전략이 오히려 조금은 더 적절해 보입니다. 어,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 그냥, 어, 사실은 이제 좋은 섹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 뭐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 이런 종목을 이십, 삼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뭐 파이브지도 이십, 삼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코로나 관련된 섹터도 어느 정도 좀 가지고 있으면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최악의 행동은 오를 때에 따라서 추격 매수를 하고 하락할 때 파는 그런 행동은 정말 좀 자제해야 될 그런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제가 그 예전에도 한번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나심 탈레브의 안티프레질이라는 그런 책이 있어요. 그 책에 안티프레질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좀 재밌고, 어, 이거를 주식 시장에 좀 바로 적용을 하게 되면은, 어, 안티프레질한다는 것은 예측이 틀려도 되고, 어, 오히려 예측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태를 안티프레질한 그런 포트폴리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도체라든가 파이브지, 이차전지 이렇게 좀 분산해서 가지고 있으면은 내일 파이브지가 오를지 반도체가 오를지 이차전지가 오를지 꼭 맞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예측을 하지 않아도 이 셋 중에 어느 하나 섹터는 오를 가능성이 조금 높기 때문에 이런 어떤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anti-fragile한 그런 포트폴리오를 좀 구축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anti-fragile의 반대가 이제 fragile한 거잖아요. fragile한 포트폴리오는 어떤 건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주식이 이제 백 퍼센트가 있다고 치면은 백이 모두 다 파이브지에 있거나 혹은 반도체에 모두 있거나 이차전지에 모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한 곳에 모두 몰빵이 되어 있다면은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굉장히 좀 소외감을 느낄 만한 그런 시장에서 fragile한 포트폴리오라고 볼 수 있고, 이제 anti-fragile한 포트폴리오는 약간의 어느 정도의 분산 투자 개념이 있고, 어, 플러스, 플러스 현금도 어느 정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가 antifragile한 포트폴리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Antifragile 책을 읽고 조금 정리를 한 내용인데요. 어, 좋은 내용들이 정말 많은 책이에요. 예측으로 망하는 사람, 예측을 하지 않아도 성공을 하는 사람, 그런 자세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고, 뭐 스토아 철학에 내재된 어떤 정신적인 강건함에 대해서 나오고, 바벨 전략에 대해서도 어, 자세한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튼 지금은 계속해서 순환매 장세가 좀 펼쳐지게 되는 거고, 어, 이런 관점에서 내일이 뭐 파이브지가 오를지 반도체가 오를지는 어, 사실은 아무도 모르죠. 근데 중요한 것은 반도체가 오르든 파이브지가 오르든 혹은 어, 이제 시장이 어, 많이 하락을 하든지 크게 상관없이 중장기적으로 들고 갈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축을 하는 것이 어, antifragile한 그런 개념이고, 순환매 장세에 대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런 어떤 마인드라든가 투자 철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